요즘 세종 아파트 거래량이 많이 늘었는데 갑자기 왜 이런지. 세종 아파트야말로 dead cat bounce죠. 왜 이게 가능했냐 라고 보시면요, 세종의 아파트 가격 지수는요 다른 곳보다 빠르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보다 먼저 시작했고 하락폭이 컸어요. 그래서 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좀 보면요, 집값 상승률 일 위에서 전국 유일 하락 지역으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죠. 그런 것처럼 먼저 떨어지기 시작했고 많이 떨어져서 그래요. 세종 집값을 한번 볼까요? 요때까지 올랐다가 요때부터 쭉 빠지기 시작하죠. 요런 곳들이 지금 최근에 몇 개가 거래가 되면서 뭐 다시 뜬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 떨어진 거에 비하면 아직 많이 오른 건 아니죠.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그런데 일단은 세종 같은 경우가요, 첫 번째, 세종이 많이 떨어졌다. 요 인식이 생길 만큼 어느 정도 꽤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세종의 아파트 가격을 보셨을 때 세종 아파트 가격이 뭘 받기 좋은 거예요? 딱 특례빨이죠. 특례 보금자리론 들어가기 딱 좋다. 세종이나 뭐 경기도 일부, 인천 이런 데가. 그 다음에 세 번째가요, 세종이 젊은 세대가 많습니다. 신규로 만들어진 신도시고 그 상황에서 젊은 세대들이 세종으로 많이 유입이 됐어요. 그런데 지금 부동산 시장 지금 상승장 상승장 하는데 본격 상승장은요 이공삼공이 움직이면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수요들인 사공오공이 먼저 움직여서 바닥 매물들을 잡고 그걸 나중에 이공삼공들이 뒤늦게 들어와가지고 비싸게 사요, 거품낀 가격으로 일반적으로. 그런데 움직이고 있는 게 지금 보면 서울도 이공삼공 비중이 많이 늘어났다고 하죠. 그런 것처럼 세종은 지금 젊은 세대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막 뜬다 뜬다 하니까 또 몰려, 몰려가지고 들어가고 있는 거고, 그런 상황인데 세종 자체도 장기적으로 뜨긴 힘들어요. 보시면은, 보시면 아직도 매매와 전세의 갭이 어마어마하죠. 지금 막 많이 날 때는 매매가가 팔억인데 전세가가 이억이에요. 근데 지금 아직도 전세가는 이억대죠. 그런 것처럼 요런 거다 그냥. 뭐 지금 동탄도 물어보셨는데 동탄 같은 경우는 어때요? 동탄은 요즘에 그런 걸로 장난질 많이 치죠. 반도체 사업 뜰 거라고. 그래가지고 저기 용인 남사읍 이쪽이 뜨는 것도요, 용인시 처인구가 왜 떠요? 남사읍은 삼성, 그 다음에 저기 어디요? 한숨시티 거기 근처에는 또 저기 에스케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이런 걸로 띄우는데 이제 또 동탄 사람들은 자부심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다른 데보다 동탄에서 유독 저희가 영상 올릴 때 뭐 살해 협박 뭐 <laughs> 쉽게 댓글에 유독 많이 달렸던 게 자부심 정도가 아니라 너무 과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엄청나게 대단한 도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광교애들이 판교, 우리가 판교급이다 하는 걸 동탄에서 비웃어요. 그러면서 동탄은 우리는 광교급이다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서 남사읍 이번에 막 들어오는 그쪽 고덕이나 뭐 용인 남사읍 뭐 이런데, 뭐 용인 저기 에스케이 들어오는데 이런데 보다 동탄은 한 수 위다. 이미 먼저 들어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저기가 뜨면은 동탄은 저기보다 더 비싸야 되지 않냐. 저기는 이제 들어오는 건데 우리는 웬만한 거 다 들어와 있어 근처에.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반도체 상황이 좋아요? 앞으로 반도체 상황은 점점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진짜 극도로 엄청나게 개발을 해가지고 삼성처럼 좀 어마어마한 돈이 있다. 그래서 그거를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거지 앞으로 수출량으로 승부하기에는 점점 더 힘들어질 거다. 왜냐면은 미국이든 유럽이든 중국이든 그거 사업을 어마어마하게 키우고 있고요. 그거를 지금 끌어들이려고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삼성이 좀 이번에 매출이 뚝 떨어졌죠. 에스케이도 그렇고. 뛰어난 기술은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기술은 좀 부족하더라도 가격으로 승부 볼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뛰어들 거다. 이런 것들만 생각해 보셔도요. 아니 근데 그게 또 딱히 막 그 심리가 그 전혀 이해가 안 갈 수가 없는 거는, 우리 잘 생각해 봅시다. 청주도 떴어요. 적어도 남사읍에 반도체 클러스터 들어온다는 거는 청주에 방사광 가속기 들어온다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소식이에요. 근데 청주도 떴죠. 그걸 보시면은 참 아직도 그 심리가 안 빠졌어요. 보통 이때 많이 나와요. 여기 우리 글로벌 금융위기 때 한번 보더라도요. 자, 이런 장이 나왔죠. 이게 뭐랑 비슷하냐? 하이먼 민스키 모델 라고 해서, 그랬을 때 두 개를 좀 같이 띄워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죠, 요거. 딱 그 모델이죠. 그럼 뭐라 그래요? 고점 찍으면 새로운 논리가 탄생합니다. 금리 때문에 떨어진다. 지금도 딱 이 상황이요. 여태까지 금리 때문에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다. 집값은 수요와 공급 때문이다. 수요와 공급 때문이라고 하면서 공급 이야기만 해요. 근데 금리는 수요에 영향을 주죠. 그래서 금리가 수요에 영향을 주고, 우리나라는 공급이 한정되어 있는데 가계에서 부동산 수요가 워낙 많은 나라이고 부동산 자산 비중이 워낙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수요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 그래서 수요를 가지고 장난질을 치느냐 안 치느냐.
이런 상황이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 수요 가지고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때도 공급 부족 이야기하면서 수요 이야기는 한 번도 안 했죠. 그때 저희가 금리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너무 저금리라서 사람들이 수요가 몰리고 있다. 그리고 외국은 디에스알로 어느 정도 규제를 해서 막아놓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다. 그러니까 그게 문제다. 그래서 속는 거다. 근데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많은 유튜브들, 그 다음에 뭐 부동산 교수라는 사람들, 연구원, 여태까지 말했던 이 상승론자들이 문재인 정부 때 공급 부족으로 계속 올랐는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공급이 더 줄어드니까 떨어질 거다. 공급 부족이 계속되니까 계속 올라갈 거다. 이천이십오 년은 돼야 떨어진다 라고 했는데 새로운 논리가 탄생했죠. 금리 때문에 떨어진 거니까 이제 금리 인하하면 오를 거다. 이 새로운 논리가 탄생한 거예요. 그리고 요 부정이 그냥 부정 단계가 아니라 현실 부정 단계죠. 이제 저점이야, 바닥이야. 현실은 바닥이 아니에요. 이렇게 올랐다가 고작 요만큼 빠졌는데 무슨 현실 부정하는 단계예요. 그럴, 그럴 때 한 번씩 이렇게 튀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고 있는 요 부분이 dead cat bounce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dead cat bounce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지금 우리나라는 dead cat bounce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뭘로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그러면은 얘가 튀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튀느냐? 아니죠. 그러다가 이거 저거 다 빠지면은 그 다음부터 쭉 빠지고 이제 투매 좌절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좌절, 정상화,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이륙 이렇게 돌, 돌 건데 언제 사야 돼요? 좌절 때 사면 물론 최선이긴 하겠죠. 새로운 논리가 탄생할 때 팔면 최선이긴 했겠죠. 근데 그때 가능해요? 그러면 요때만 사도 요, 요 라인에 맞게만 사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근데 요 라인에 맞게 사는 게, 아, 이렇게 튀어가지고 요 시기이냐 요 시기냐는 지금 딱 가격만 봐도 답이 나오는데, 아마 이제 그것도 또 나와요. 주택 구매력 지수 케이비에서 발표하는 주택 구매력 지수 또 나올 건데 십도 안 나올 거예요. 서울. 세종도 어마어마하게 낮게 나올 거고. 그게 얼마나 갈 수 있겠어요? 지금 세종? 세종이 유리한 이유요? 지금 강남 집 어디서 사겠어요? 누가 강남 집 같은 경우 그 전부터 많이 가, 오래 가지고 있다가 팔아가지고 큰 차익 남기는 사람들이 사겠죠. 그거 세종 아파트에 널리고 널렸죠. 왜? 공무원들이 서울에 집을 가지고 있는데 세종에 한 채를 더 사서 그거 가지고 차익을 어마어마하게 만들어냈으니까. 그거 지금 사, 사들고 팔아가지고 누군가가 이제 또 강남 장난질로 딱 띄워놓으면은, 아, 강남 똘똘한 채가 뜰 때구나 하고 가가지고 사겠죠. 집 사지 말라고 해놓고서 집 샀다는 루머는 진짜 지겹도록 듣는데요. 저희 유, 저 유튜브 한 뒤로 집 한 채도 안 샀어요. 또 그거 아니에요? 올림픽 선수촌? 그놈의 올림픽 선수촌? 징글징글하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사람 가지고 루머를 만들어내서 사람을 딱 정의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 저 인간은 투기하지 말래고 지가 투기했구나. 딱 이걸 만들어 놓고서 우리를 못 듣게 만들려는 거예요. 되게 되게 야비하지 않아요? 근데 그 이야기가 언제 나왔냐? 이천십구 년, 이십 년 때 나왔던 이야기들이 지금도 아직도 돌고서 라이트하우스는 집 샀다, 라이트하우스는 올림픽 선수촌 샀다, 아직도 그 얘기가 돌고 있어요. 이게 사람 이미지 망치는 데는 딱이죠. 이미지만 딱 그렇게 망쳐놓고 있다니까요. 우리가 하는 말 못 듣게 하려고. 근데 우리가 지금 하는 얘기 중에서 틀린 거 있어요? 코로나 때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돈 풀어서 집값 튄 거 외에는 뭐가 있는데? 정책 분석, 그 다음에 금리 분석, 경제 상황 분석 우리만큼 하는 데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똑같이 이야기를 해요. 상승론자들은 뭐라 그러느냐? 폭락론자 채널 보지 마라고 이야기하는데 저희는 이야기를 해요. 그쪽 거 보고 이쪽 거 보고 이야기해라. 다 해가지고 큐 앤 에이 시간, 지금 큐 앤 에이 시간까지 만들어가지고 다 질문 받을 거 만들고 있잖아요. 그거 들고 와서 말씀하셔도 돼요. 우린 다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그 의도가 어디에 담겨 있겠느냐. 이런 걸 보시면은 결국에는 자, 저희가 뭐 영끌 오적이니 뭐니 할 때 그들이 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했죠. 근데 저희에 대해서 공격하는 사람들은 다 그런 거짓말로 하고 있다. 그러면 어느 쪽이 저기 어느 쪽 세력이 거짓말하고 있고 어느 쪽 세력이 옳은 말 하고 있는지 답이 나오실 거다.